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죄가 왕노릇하는 삶에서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사망이 왕노릇하는 삶에서 생명이 왕노릇하는 삶으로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건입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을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다스리고 나를 통치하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를 주장하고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거역할 수 없는 은혜의 세계로 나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나를 강건하시고 나와 결합해 계시고 나를 감싸 안으시사 놀라운 계획 가운데 나를 이끌고 가십니다. 도저히 거절할 수도 없고 반항할 수도 없는 도도한 은혜의 강물 속에 나를 집어넣어 데리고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속에 빠져 그냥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 속에 내 몸을 맡기고 내 인생을 맡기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신앙의 삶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가 내 인생을 밀고 끌고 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면 모든 불안, 모든 염려, 모든 두려움, 모든 상처, 모든 의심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할 수 있습니다. 혹 인생이 내 생각대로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내 계획대로 안 되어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더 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보다 더 크고 위대한 줄 믿기 때문입니다. 내 방법, 내 지혜, 내 계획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인생을 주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내 삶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정확하게 이끌어가고 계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내 인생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풍성한 축복의 자리에 초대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격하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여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순종만 하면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